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적으로 이상한 흐름이 감지됐습니다. 에스엔에스 알고리즘은 어느 순간부터 전쟁 관련 영상을 끌어올리고 입대 브이로그, 군대 음식 리뷰 같은 콘텐츠를 소비하기 시작했죠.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요즘 세상은 전쟁이 콘텐츠가 됐다. 그런데 이런 흐름을 이십 년 전에 미리 보여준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 세계 사람들이 예언의 교과서라고 부르는 작품, 심슨 가족에서요. 그리고 그들 중 하나의 에피소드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이 상황을 놀랍도록 정밀하게 비춰주고 있었습니다. 이천일 년에 반영된 심슨 시즌 십이 에피소드 십사. 이 에피소드에서 바트와 친구들은 우연히 보이밴드 파티 파시의 멤버가 됩니다. 화려한 조명, 군무, 그리고 중독성 강한 멜로디. 그들의 히트곡 제목은 Drop the Bomb, 폭탄을 떨어뜨려 라는 직설적인 제목이죠. 그리고 뮤직비디오 장면을 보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무대 위에는 전투기들이 날아다니고 멤버들은 군복처럼 생긴 의상을 입고 탱크 앞에서 춤을 춥니다. 노래는 신나게 들리지만 배경은 전쟁터 같고 연출은 마치 군대 홍보 영상을 보는 것 같죠. 그리고 뒤에서 곧 밝혀집니다. 결국 이 보이밴드 자체가 국방부가 청소년들을 겨냥해서 만든 일종의 세뇌 프로젝트였던 겁니다. 당시는 그냥 만화적 과장이라며 웃고 넘길 수 있었죠. 하지만 불과 이 년 뒤 미국은 실제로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천삼 년 미국은 이라크를 침공하게 됩니다. 이라크가 대량 살상 무기를 보유했고 국제 안보를 위협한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를 명분으로 전쟁을 정당화했지만 그 증거는 끝내 찾지 못했죠. 세계 각국에서는 미국을 비판하게 됐지만 미국 대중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미 뉴스, 영화, 게임, 음악을 통해 전쟁을 미화하게 되고 정당성을 논하게 됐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콜 오브 듀티, 트랜스포머, 탑건 이 세 작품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미 국방부의 공식 협조와 지원 아래 제작됐다는 점이죠. 콜 오브 듀티는 현실감 넘치는 군사 작전 묘사를 위해 군사 자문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트랜스포머는 실제 전투기, 탱크, 병력을 제공받아 국방부와 협업해 촬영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사례가 바로 탑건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 편이 개봉된 이후 미 해군의 입대 지원율은 무려 오백 퍼센트나 증가했죠. 결국 이건 대중문화라는 옷을 입은 군사 홍보 전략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걸 이천일 년에 이미 풍자한 심슨 가족. 그들은 단순한 예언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예언이 되는 징조들을 가장 먼저 꺼낸 존재였던 거죠. 이렇듯 심슨 가족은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마치 미래를 예언하는 듯한 놀라운 통찰력을 보여주며 수십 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던 사례 외에도 기술과 사회 변화까지도 미리 내다본 듯한 장면들이 계속 등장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에피소드입니다. 시즌 십육 에피소드 십오에서는 바트와 리사가 우연히 프랭크 박사의 연구실에 방문하게 되는데요. 프랭크 박사는 자신이 만든 미래를 볼 수 있는 슈퍼컴퓨터를 보여주며 팔 년 뒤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이 미래에서는 우편을 실시간 동영상으로 확인하거나 로봇과 함께 춤을 추고 공중주행 자동차가 바위를 뚫고 지나가는 등 과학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이 극단적으로 발전한 세상이 펼쳐지죠. 그리고 이 기술들은 단순한 편의성에 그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사람들을 학습시키고 학생들의 진로와 성적을 시스템이 자동으로 판별합니다. 리사는 그 평가 결과 덕분에 대학 장학금을 받게 되죠. 바로 에이아이를 통해 직접적인 이득을 얻는 모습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기술이 발달할 것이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에이아이가 인간의 삶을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때로는 경제적 보상까지 이끌어내는 사회를 그려냅니다. 이 에피소드의 반영일은 이천오 년 사월, 무려 이십 년 전에 그려낸 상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점점 닮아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질문하고 배우고 전략을 짜고 나아가 현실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시대, 그 시작점에 이미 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슨의 예언이 그렇게나 많이 현실이 됐다면 이번에도 혹시 에이아이에게 코인의 미래를 물어본다면 우리도 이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지피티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에이아이에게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에이아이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이천이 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이 년도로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웹페이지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이천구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번역기로 해석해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요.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A plan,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에스엔에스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칠십 원에서부터 팔백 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 에스엔에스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날짜도 정확히 이십일 년 사월 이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룻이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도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오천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천 퍼센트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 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계획에 있었지만 이미 지나간 내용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생략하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계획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에서는 생각보다 거래량이 적었기 때문에 거래소에서도 문제가 많아 계획대로 되지 않고 있고, 일단 에이아이 코인 재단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이 땡땡 코인으로 사천 퍼센트의 이익을 달성할 것이니 다들 잘 따라주길 바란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로 계획된 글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으로 보아 이런 계획은 실제로 실행됐고 한 달 내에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직접 찾아봤는데요. 현재 가격은 약 칠십칠 원 수준으로 이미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관심을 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거의 없던 종목이었는데 최근 들어 갑자기 움직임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특별한 호재 뉴스가 없었다는 점이 더 흥미롭습니다. 게다가 이 종목은 업비트와 빗썸에도 등록돼 있어서 굳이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국내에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사이트에서 말한 사천 퍼센트 상승이 현실이 된다면 단돈 십만 원만 넣어도 사백만 원, 백만 원 투자 시 사천만 원까지 기대할 수 있는 계산이 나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 큰 가능성을 노리는 전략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종목을 보면서 딱 십만 원만 담아두자는 생각을 했고요. 이 정보를 공유드리는 이유는 저 혼자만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과 같이 기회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실제로 이 종목이 기대처럼 크게 오르게 되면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채널을 찾아주시게 될 테고 그 결과 제 채널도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겠죠. 저도 그 부분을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한 이 종목 정보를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 사이트에 기재된 사천 퍼센트 오를 수 있는 해당 종목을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라고 남기신 분들만 알려드리는 이유는 정말 실제 구독자분들께만 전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라 저도 책임감을 갖고 공유드리는 거니까요. 이번 종목 역시 시장 내 거래량 급증과 커뮤니티 관심도 증가, 기관 수급 흐름 등과 맞물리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중요한 타이밍이 될 수도 있고요. 앞으로도 직접 확인하고 검증된 정보만 전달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을 키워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함께 좋은 기회를 잡아갈 수 있도록 꾸준히 콘텐츠를 제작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